어제 십육 일 서울중앙지법에서는 박영수 전 특검과 양재식 변호사의 이른바 오십억 클럽 의혹에 대한 재판이 열렸습니다. 여기 재판에 증인으로 나온 남욱 변호사는 이천십사 년 시월쯤 두 사람이 우리은행에 영향력을 행사하여 민간업자들의 대장동 사업을 도와주겠다고 말했다는 진술을 했습니다. 또한 남욱은 지난 이천십오 년 자신의 출소 이후 설악산에서 가족과 여행을 하던 중 김만배가 찾아와 박영수와 곽상도에게 오십억을 주기로 결정했다는 취지로 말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만배의 청탁으로 박영수 전 특검이 영향력을 행사하여 부국증권이 컨소시엄에서 배제된 경위에 대해서도 진술을 했습니다. 그러자 검찰이 김만배는 박영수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부국증권을 컨소시엄에서 빼야 한다고 말했는데 다른 사람이 누구냐라고 묻자 남욱 변호사는 최재경 전 민정수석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최재경은 오십억 클럽의 한 명으로서 대장동 사업에 계속적으로 이름이 거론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정영학 녹취록에도 보면은 그의 이름이 무수히 많이 언급이 됩니다. 따라서 제대로 수사를 하기 위해 민주당은 이른바 이번 달 이십삼 일에 쌍특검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쌍특검은 오십억 클럽이라고 불리는 대장동 개발사업 불법 로비 의혹과 김건희의 연루 의혹이 제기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이 수사 대상입니다. 어제 법정에서 말한 최재경의 인물은 여기 오십억 클럽 인물 중에 한 명으로 오십억 클럽은 박영수와 김수남, 최재경, 권순일, 홍성근 머니투데이 회장 등 다섯 명입니다. 최재경은 검찰에 입문하여 여러 검찰 특수부 요직을 거치면서 대표적인 특수통 검사로 통하며 윤석열과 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박근혜 전 대통령 청와대 민정수석까지 올라갔다가 이번에 사건이 개입이 된 것인데요. 오십억 클럽은 언론인인 홍성근 씨를 제외하면은 이들은 모두 법조계 인사이고 권 전 대법관을 빼면은 네 명 모두 고위검사 출신입니다. 이들은 모두 혐의를 부인하고 있지만은 의혹의 정황은 매우 구체적입니다. 이들이 사전 약속 없이 오십억이나 되는 거금을 전직 고위 인사들에게 주려고 할 이유가 없는 데다 실제 곽 전 의원의 경우에는 아들을 통해 오십억 원이 이미 지급이 됐습니다. 어제 재판에서도 남욱은 박영수도 오십억에 대한 깊은 연관이 있다는 진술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검찰의 수사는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같은 녹취록을 핵심 근거로 유동규 등을 기소했고 민간업자들도 줄줄이 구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십억 클럽과 관련해서는 김수남과 최재경, 권순일 등 주요 인사들의 소환조차 안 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선배들에 대해 봐주기를 하다는 지적이 계속적으로 나오는 이유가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번에 쌍특검에 대해서는 김건희 특검법만 강조가 되고 있는데 오십억 클럽 수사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가 이루어진다면은 검찰들의 타격과 이미지는 더욱더 악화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번 국짐당의 검사 출신들이 대거 용산으로부터 총선에 나온다고 하는데 이들에 대한 선거 영향이 상당히 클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따라서 조속히 오십억 클럽의 특검이 통과를 하여 검찰의 민낯을 제대로 밝혀야 한다고 봅니다. 끝으로 저 역시도 또 다른 좋은 소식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